그 저희 푸동리아 그 커뮤니티 게시판에 이렇게 질문을 많이 주셨고 한 열댓 개 정도 추렸어요.
예.
그 요즘에 진짜 드라마 핫하잖아요. 스토브리그.
네.
예.
스토브리그 보고 계세요?
예, 봤습니다.
네. 네.
예.
거기에 나오는 것처럼 정말로 그 스카우트 비리가 있는지 아 이건 나도 궁금하다 싶어가지고.
개인적으로 반반인데요. 안 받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니, 아니, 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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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가는 게 아니고, 제가 스카우트를 안 해봤잖아요.
아, 피해간다, 얘. 아니, 반반이야, 반반은. 반반은 나도 대답하겠다.
프런트 일을 해봤으면 어느 정도 뭐 맞다, 안 맞다를 얘기할 수 있는데, 저도 새롭게 보고 있어요. 아, 프런트가 이런 일들을 하는구나.
네. 네. 어.
자, 우리 설린 아빠님이 있을 것 같지만 나는 발 안 담그겠다라는 정답.
아, 뭐야, 아버님, 아버님 왜 그러세요?
네. 네.
예. 아, 얼굴이 빨개지네요. 예. 아, 이런 분위기구나. 예.
네. 네, 최인수님이 야구 썰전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현역 시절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나 궁금합니다.
NC에서 마지막 이제 대구 경기장에서 6이닝 무실점 하면서 130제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죠. 왜
그렇죠.
어, 가장 가장 마지막.
그러냐면 그 구종들을 이제 제가 다 연습을 했었고, 그거를 이제 쓰면서 140 초반 가지고도 이렇게 야구를 할 수 있구나.
네. 네.
예, 그런 걸 느꼈었고, 그러면서 이제 NC에서 마지막 또 은퇴식도 하면서, 예, 그렇게 마지막 결과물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어, 103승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타자는 누구?
제가 두산에서 이제 LG 갔을 때, 막 갔을 때인데요. 그때 스피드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음.
김현수는 던질 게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컨택 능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아, 워낙 좋으니까, 네.
음.
라이벌 팀이고 제가 이제 친정팀을 상대하니까 또 그런 묘한 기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 같이 이제 선수 생활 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 몸쪽도 잘 못 던지게 되고
네. 그리고 다음에, 다음 질문이 또 스토브리그예요.
음.
스토브리그가 요즘 진짜 핫하잖아요. 스토브리그는 실제 프로야구와 현실 보증이 얼마나 되어 있나요?
제가 볼 때는 뭐 7, 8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극중 인물에 보면 그 신연봉제 90% 삭감은 제 얘기인 것 같은 거예요.
저희가 책정한 금액은 5천입니다.
그 스포, 스토브 리그에서
네. 박명환 선수님이 생각하는 현존 한국 최고의 타자는 누구인가요?
아 저는 뭐 이정후 선수를 뽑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강백호 선수 예, 두 명.
이정후. 아.
예. 강백호 선수가 안 들으면 삐질까봐. 예.
네.
왜 그러냐면 이제 거포 중에서는 강백호 선수가 핫하게 잘 치는 것 같고요.
네.
좌타자에서는 예, 이정후 선수가 메커니즘적인 거나 좌타자로서는 예.
네. 이 근데 이, 이 질문을 제가 솔직히 좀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뭐 노코멘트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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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추영 선수 시절 여자들하고 문란하게 놀아본 적이 있나요?
뭐, 뭐 생긴 게 원래 문란하지 않잖아요. <laughs> 그리고 인기가 그렇게 없었어요.
여기에 나오는 그 프론트의 역할과 실제 프로구단 프론트 역할의 차이가 많이 나는지.
프론트 출신 만약에 여기 옆에서 방송한다면은 확실하게 이렇다 아니다라고 말씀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서 팬들을 위해서 저도 생각하는 게 뭐냐면 프런트에서 잘린 분 있잖아요. 그분 앉혀놓고 좀 방송 좀 하고 싶어요.
어, 기왕이면 비리 젖은 사람.
예, 맞아요. 왜,
비리 젖은 사람.
어, 비리 젖은 사람.
너, 너 왜 잘렸어?
어, 돈 먹어서요.
어, 어.
영환 형 저 질문 매일 올라오는데 코치 오실 생각, 아, 제가 지금 유튜브 크리에이터고 사회인야구 한 팀의 감독인데 자꾸 등급을 낮춰서 코치로, 아니, 톰톰 너 같으면 가겠어?
네.
어?
너 한 몇 억,
불러만 주십시오.
어?
아니, 몇 억, 너 몇 억 주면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
제가, 제가 코치하겠습니다.
갈 거 아니야.
아, 콘치님, 아, 일본인이다.
어, 250엔.
오.
한국, 예.
こんにちは 일본인입니다. 항상 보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좋아합니다. 한국 프로야구 좋아합니다.
아유,
와.
아, ありがとうござい
감사합니다. 예,
ありがとう
ます.
예, 감사합니다.
ございます.
예.
우리 아는 거 해야지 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 하면 안 돼요. 반말이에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ございます를 해줘야 됩니다.
네. 아.
그 일본 좀 갔다 왔니?
아니, 아니요.
그,
그게 상식이죠.
네.
나는 그거 알아. 고항 구다사이. 밥 달라고.
아, 그게
저,
ご飯ください。
예.
테임즈 미담 있냐고 하는데요.
테임즈입니다. 네.
저는 생각나는 게 창원에서 여자가 매일 바뀌더라고요. 어,
아, 흑,
어.
왜냐면 그때 피지컬도 좋고, 예.
흑형에 또, 예,
네.
뭐 테임즈니까 뭐 누가 뭐라 하겠어요. 40 없는 40도로 하는 친구인데.
그렇죠. 44, 20.
많이 후리고 냉겼구만 또 테임즈.
네.
아.
뭐 갑자기 방송을 또 어떻게 이거 생방이에요 지금 왜?
아쉬, 되게 아쉬워하시는 것 같은데.
예, 고- 예.
아니, 뭐, 어차피 테임즈 여기 뭐, 모르는데 뭐, 예.
아 그래요?
후리고 다녔다는 게 뭐, 뭘 후렸다는지 뭐 어떻게 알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예. 막말하시는 최방장님. 그러니까요. 왜 갑자기 화가 나가지고 저렇게.
네, 아닙니다. 네. 아, 제가 이제, 예,
예, 테임즈 구독증. 예.
테임즈 구독자.
좀 그러면은 생각하기에 그 우리나라 지금 몇 개 구단 중에 돈을 좀 선수들한테 가장 많이 쓰는 구단이라고 하면 어디?
SK 아니면은 LG 아닐까요?
제가 볼 때, 예, 제가 볼 때 SK 하나,
한화가 돈을
SK?
LG, LG도 많이 씁니다.
LG는 많이 쓰고 여전히.
예, 예.
예. LG가 옛날에는 선수들한테도 그렇고 돈 많이 썼었어요.
음.
전,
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두산이랑 오비랑 비교를 하자면.
전 가자마자 놀랬잖아요.
왜요?
두산은 예를 들어 보너스 제도가 한 200만 원 주면 많이 줘요.
어.
한 달에.
음,
어, 근데 FA 되자마자 갔는데, 뭐, 예를 들어 승하면은 뭐 50만 원, 뭐 100만 원, 뭐 주유권 얼마 그랬고.
음.
와.
전지훈련을 갔는데, 아니, 요리사가 두 명, 세 명 있는 거예요.
어, LG가 라카룸 들어가 봤어요, 저는
네, 먹는 게 그래서, 예.
네.
그 당시에. 와, 아니, 라카룸 가서 제일 놀랐던 게 뭐냐면은 선수들이 다 빨개 벗고 돌아다녔다는 거 보고 일단 쇼킹했고,
그렇지. 예. 아나운서도 못 들어오죠, 그래서.
어, 여자는 못 들어. 다 벗고 댕겨요.
어, 네. 오.
테이블에 이만큼 음식을 쌓아놓고 먹는 거 보고서, 야, 이게 지상 천국이구나라고 내가 느꼈어. 그 당시 내가 고2였는데, 94년이니까. 어, 라카룸 본 것도 신기했지만, 이 장면들이 아직도 생각이 난다니까. 그 모습들이. 이게 막 덜렁덜렁 거리면서 먹는 거라든지.
어, 왜 이래요, 오늘 방송이 왜 자꾸 오늘 뭐 야밤이라서 자꾸 어제는 나한테 자기가 아, 이게 사회인 야구에서도 약간 공중파 느낌으로 해서 아,
예. 아, 내가 지금 야구 중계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야구 중계하는 거 아니니까.
예.
스토브리그 임동규 같은 선수 실제로 존재하냐고 질문을 나왔어.
아니, 단장한테 공을 막 계속 치지 않았어요?
어, 쳤어요.
맞아요.
티배팅으로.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고요. 네, 어디 단장한테.
백승수 단장님이라면 형님에게 얼마 제시할까요? 라고 하나요?
근데 그때 당시에 LG에 있던 단장님 성이 백씨였어요, 진짜. 신연봉제 했을 때. LG한테는 제가 고마웠던 게 뭐냐면, 옵션을 한 2억 정도 해줬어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네가 리그에서 이제 뛰게 되면은, 예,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옵션 얘기들은 팬들이 잘 모르잖아요.
음, 네.
이면 계약 얘기는. 예, 그래서 LG는 어떻게든 저를 좀 재기시키려고 했었고, 저 역시도 잘해보려고 그랬는데, 뭐 몸이 아파서 안 되는 거는 뭐.
음,
스토브리그가 지금 어떻게 보면 되게 핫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이런 드라마나 이런 걸로 야구의 인기가 작년 보니까 76만이 줄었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러면 지금 솔직히 야 뭐 야구 유튜버들도 그렇고 야구인으로서 위기라는 좀 이런 의식을 가져야 되는데 이게 안 좋은 사건들이 계속 터지잖아요.
720만인가? 됐죠. 예. 예. 네.
지금. 예, 뭐 그래서 팬들이 돌아서기 전에 각 구단들도 그렇고 KBO도 그렇고 잘 좀 이렇게 처신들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할까요?
예, 늦은 시간 또 뭐
네네.
네네.
이렇게 아, 예, 아닙니다.
네. 아, 근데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진짜로. 예, 너무, 너무 재밌네요.
예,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야구 얘기를 막 이렇게 좀 더 그 깊고 찐득하게 하니까, 예, 저는 막 듣는 것만으로도 재밌고.
예. 마지막으로 박명환 야구TV 시청자들한테
네. 네. 진짜 그 박명환 야구TV 저 오늘 이렇게 처음 게스트로 출연했는데, 어, 너무너무 정말 재밌었고요. 또 굉장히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야구에 대한 어떤 지식이나 수준이, 야, 이 진짜 높구나.
이게 상당하죠.
막, 예, 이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두 시간 동안 이렇게 같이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즐거웠고요. 앞으로도 이제 그 명환 형님 채널에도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나오고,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 레슨도 막 이렇게 한 번씩 원포인트도 배우고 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자주 또 나와가지고 재밌는 시간 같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재밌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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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같이.
저도 이제 언젠가는 우리 또 톰톰님한테 버스를 타면서 저도 한번 이렇게
네, 아, 꼭.
버스를 탄다고?
구독자가 예, 구독자가 좀 떡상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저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 박명환 야구TV에서도 어, 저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은 구독자 별로 안 늘고 있거든요. 네, 아무튼 예, 우리 일단은요, 예, 저는 됐고요.
예, 죄송합니다. 예.
일단은 우리 박명환 야구TV 그리고 어, 프로동네야구의 톰톰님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늦은 시간까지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예. 아, 고마워. 정말, 어.
아, 네, 진짜, 진짜 재밌었습니다.
어. 진서 왕갈비 가자.
명륜인사, 명륜인사 또 가.
어, 명인지. 예.